2004년 9월 대구 달성공원에서 노숙 중이던 60대 전 씨가 벤치 위에 놓인 요구르트를 마신 2시간 만에 사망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가 마신 요구르트 3병에서 맹독성 농약인 메소밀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경찰은 누군가가 주사기로 요구르트에 독성 농약을 주입했을 가능성을 의심하며 탐문 수사를 진행했으나 유력한 단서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후 비슷한 방식의 독극물 살인 시도는 8차례에 걸쳐 반복되었으며 피해자는 총 14명에 달했습니다. 피해자 중 일부는 정체불명의 인물에게 요구르트를 직접 건네받기도 했다고 증언했지만 용의자의 신원이나 구체적인 증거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대규모 수사를 진행했으나 범인이나 추가 단서를 찾지 못한 채 사건은 장기 미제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